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더불어서 틀을 깨어 새 사람이 되고 라는 제목으로 우리의 생각의 틀, 우리의 믿음의 틀을 깨는 신앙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최근 한 두 달 사이에 저는 계속해서 마지막 시대를 대비하는 지혜라는 주제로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복을 하나님의 죽어서 우리 예수님을 또 우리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때 마땅히 입어야 할 예복이 어떤 것인지 설교했고, 또 마지막 시대에 갖추어야 할 네 가지 지혜가 무엇인지 설교했고, 계속해서 이 마지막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를 생각할 때 놓치지 않고, 놓치지 않고 또 생각해야 할 한 가지가 바로 우리의 신앙의 틀을 깨는 것입니다. 저는 가끔씩 일주일에 책을 세 권, 네 권, 심지어는 열 권씩이라도 읽는다고 자랑삼아 말하는 사람들을 만나거나 또한 그런 인터뷰 기사를 읽곤 합니다. 그때마다 내 마음속에 일어나는 질문은 과연 이 사람들이 읽는 책이 어떤 책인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곤 하는 것입니다. 물론 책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정보를 주기도 하지만 정보를 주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선물은 책은 우리의 생각의 틀을 깨도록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책을 읽을 때 내 생각의 틀을 깨면서 읽는다라고 한다면은 그렇게 빨리 읽을 수 있을까라고 의문이 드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과 생각의 틀을 깨지 않는 그런 변화가 없는 신앙생활은 쉬울망정 깊이가 없고 변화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진정 우리의 신앙에 변화가 있기를 원한다면, 진정 우리의 삶에 약동감 있는 힘이 있기를 원한다면, 내가 어제보다도 오늘 또 다른 생각의 차원을 하고 있고 내 생각의 틀과 신앙의 틀을 깨면서 계속해서 진일보하고 있는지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는 교회 차원에서 계속 틀을 깨는 진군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끝났던 누감 오엠에스씨 선교대회는 물론이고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교회 전체 레노베이션 공사, 그리고 대륙별 선교팀 파송, 또 울림 아카데미 확장 등 그야말로 교회가 전혀 새롭게 약동하고 있는 때입니다. 바로 이때에 여러분 개인 개인도 여러분이 갖고 있었던 과거의 그 신앙의 틀, 편견의 틀, 생각의 틀, 믿음의 틀을 깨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시는 그런 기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몇 년 전에 바둑기사인 박정상 씨의 글을 제가 아주 인상 깊게 읽은 적이 있습니다. 굉장히 고백적인 글이에요. 진실한 글입니다.
그에 따르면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부터 약 십 년간 한국 바둑은 세계 바둑을 제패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십 년이 지난 이천 년 중반부터 중국 바둑이 드라이브를 걸면서 강력하게 도전해 왔다고 합니다. 그 결과 중국 기사들은 이천육 년 상반기에 있었던 세계적인 기전에서 모두 승리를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 바둑계는 큰 위기감을 느끼고 이제 일본에서 개최가 되는 후지쯔배 바둑대회를 참가하게 됩니다. 칠월 달입니다. 일월부터 유월 달까지 있었던 모든 대회는 다 패했고 이제 칠월 달에 다시 한번 중국과 맞붙게 된 것입니다. 그때 박정상 씨가 한국 대표로, 어, 참가하게 됩니다. 원래 박 씨의 목표는 사 강 진출이었지만 일이 잘 풀려서 그는 결승전까지 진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승전을 하루 앞둔 전날 밤에 그는 자신의 컨디션 조절을 위해서 노력했고 또 결승전을 앞두고 마인드 컨트롤 계속해서 시도했지만 결국 실패로 끝나고 거의 자포자기 상태가 되어서 호텔 로비에 있는 티비를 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그때 티비에서는 요미우리 야구팀 관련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그 요미우리 야구팀에서 선수로 활약하고 있는 한국 선수의 기사가 쭉 나오더랍니다. 그 선수의 타격 장면도 나오고 프로필도 나오고 그러면서 마지막에 그 선수가 일본에서 한국 사람으로서 분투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 때 또, 어, 선수 생활을 하고 있을 때 자신이 신조로 삼고 있는 말을 모자 안에다가 쭉 적어놨는데 그 말이 티비 화면에 크게 나오더랍니다. 그 말이라는 것은 진정한 노력은 결코 배신하지 않는다. 그 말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진정한 노력은 결코 배신하지 않는다. 박정상 씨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전기가 몸에 오듯이 찌릿한 감정을 느꼈고 불뚝 일어서서 자기가 가방 속에 가지고 온 부채를 꺼내가지고 그 부채 위에 이렇게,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나는 죽기까지 강하리라. 그러고 나서 다시 심기일전해서 그 다음날 바둑대회에 참가해서 결국 세계 선수권 대회를 우승으로 이끌었다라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진정한 노력은 결코 배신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것은 결국 결코라는 단어는 오직 우리 신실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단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결코 배신하지 않는다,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 어찌 우리 인간이 확답적으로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확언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아무리 노력할지라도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는 오직 우리가 주의 능력을 의지해서 결코 배반, 배반당하지 않고 결코 물러서지 않고 결코 실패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안에서 우리가 기울이는 진정한 노력만이 결코 우리를 배반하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으로 드려야 할 노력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까? 그에 대해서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즉 사도 바울이 죽기 직전에 자신의 가장 사랑하는 제자였던 디모데에게 편지, 보낸 편지, 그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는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써라. 너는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그 무엇보다도 우리가 힘써서 일해야 할 것은 내 자신의 모든 에너지와 모든 혼과 모든 육체를 들여서 노력해야 할 것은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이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힘을 쓰고 진정한 노력을 기울이되 무엇보다도 부끄러울 것이 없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인정되기 위해서 do your best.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보시면은 do your best라는 영어 표현이 나옵니다. Do your best. 진정한 노력을 기울이라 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설명하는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이 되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성취하고 무엇을 얻기 이전에 부끄러운 것이 없는 일꾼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이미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의 권능과 권세와 능력, 이미 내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의 향기, 그런 것들이 가려지지 않도록 나를 가리고 있는 그 나쁜 것들을 타파하고 깨는 그런 작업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번에 교회 레노베이션 공사를 하면서 한 가지 영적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다른, 다른 것이 아니라 레노베이션을 위해서 제단 앞에 있는 십자가 뒤를 장식하고 있었던 그 검은 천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 천을 드러내자 제가 큰 충격을 받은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 천장이 그렇게 높은지 몰랐습니다. <laughs> 저는 우리 교회 천장이 이렇게 웅장한지 몰랐어요. 천으로 가리고 있을 때는 굉장히 천장이 낮은 줄 알았어요, 저는. 근데 그 천장을, 천을 드러내니까 그 드넓은 또 웅장한 교회의 천장이 드러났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어쩌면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엄청난 그리스도의 형상과 성령의 능력을 우리의 하찮은 관습과 생각의 틀이라는 천으로 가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미 내 안에 그리스도의 위대한 것이 있는데, 이미 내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과 향기가 있는데, 내 조그마한 생각의 틀로, 내 조그마한 그런 관습의 틀로 나를 가리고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퍼져나가지 못하고 그리스도의 능력이 바깥으로 퍼져나가고 있지 못하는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정한 부끄러울 것이 없는 제자가 된다는 것은 무엇을 하기에 앞서서 이미 내 안에 있는 것들을 드러내기 위해서 나를 가리고 있는 생각의 틀, 관습의 틀, 잘못된 천, 그런 것들을 벗겨내고 깨부시는 작업이 먼저 필요한 것입니다. 미국 기독교 역사에서 길이 남는 인물 중에 하나가 존 모트라는 사람입니다. 존 모트. 아, 그는 신학을 공부한 적도 없고 또 목사 안수를 받은 적도 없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에 대한 열정만큼은 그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그 사람을 어떻게 알았냐면은 우연히 사진을 보면서 알게 됐어요. 어떤 사람이 저에게 그 사람의 사진을 줬는데 젊은 시절에 찍은 사진이었는데 저는 제가 이제까지 본 사진 중에서 그렇게 강렬한 인상을 풍기는 사진은 처음 봤습니다. 인물 사진으로서. 물론 그 제임스, 내가 젊었을 때 제임스 딘이라는 그 영화배우 <laughs> 사진을 보니까 야, 좀 인상이 깊다. 나도 이런 사람이 좀 이런 이런 이 정도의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지만, 에, 아주 그 포즈는 비슷한데 아주 그 강력히 품어 나오는 영적인 그 능력 같은 것, 그런 것들이 감지되는 그런 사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한 관심이 좀 있어서 집에 와서 인터넷에서 쭉 뒤져봤더니 책이 몇 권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에 관련된 책을, 짤막한 책을 한 권 구입해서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는 감리교인이었고 코넬대학교 학생 시절부터 이미 미국 부흥운동을 주도했던 사람입니다. 대학생 시절부터 미국 부흥운동을 주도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소위 세계 선교 학생 자원운동, The Student Volunteer Movement for Foreign Mission을 시작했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천팔백팔십, 천팔백팔십팔 년 그의 주도하에 시작된 이 운동은 천구백사십 년에 이르렀을 때 무려 한 대학생이 대학, 전국에 있는 대학교를 돌아다니면서 대학생들을 선교사로 이게 초청을 했는데 그 초청된 인원이 이만 오백 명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존 모트로 인해서 미국은 드디어 선교 강국이 되었고 전 세계로 선교사를 파송하는 나라가 되었고 선교사들의 자질도 굉장히 우수했으며 그때부터 미국 경제가 급부상해서 전 세계적인 지도 국가가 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조선말 한국에 왔던 아펜젤러, 즉 감리교를 시작했던 아펜젤러, 언더우드, 즉 장로교를 시작했던 언더우드, 마페 선교사, 신학교를 시작했던 마페 선교사 등 당시 조선에 있었던 대표적인 선교사들 대부분이 이 세계 선교 학생 자원운동의 영향을 크게 받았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존 모트는 한국 기독교와도 아주 깊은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저는 십여 년 전에 우연하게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다가 심심해서 어떤 책들이 있는가 책을 보다가 존 모트에 대해서 써놓은 박사학위 논문을 제가 우연하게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박사학위 논문을 지금 공부를 뒤로 하고 한번 읽어보았어요. 그러면서 존 모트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이해할 수가 있었는데, 그 논문에 따르면은 그는 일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에 대한 열정만큼은 전혀 죽는 그 순간까지 변하지 않았지만 그의 선교 전략과 성경 해석 방법은 일생에 거쳐서 세 번이나 변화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열정은 변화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충성과 순종은 전혀 변화되지 않았지만 그의 선교 전략과 또 그의 성경 해석 방법은 세 번 변신하는, 자신의 틀을 깨는 그런 세 번의 작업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변신은 그는 원래 믿음이 비슷한 사람들끼리만 모여서 선교를 한다, 하면 된다고 생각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하지만 선교가 계속해서 이게 발전되어 나가면서 우리 힘만으로는 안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힘도 필요하구나. 믿음의 색깔이 다르고 교단이 다르지만 우리가 함께 연합해서 선교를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바꾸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틀을, 생각의 틀을 깨면서 한 기독교 단체를 만들었는데 그것이 더블유씨씨, 즉 세계 기독교 연합인 것입니다. 더블유씨씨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과 단체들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같이 선교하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신앙의 색깔이 다른 사람들을 끌어들인다고 해가지고 많은 비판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비난에도 불구하고 존 모튼은 본인이 하나님 앞에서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이루기 위해서 우선 먼저 자신의 생각의 틀을 깼고 더 나아가서는 주변에 있는 기독교 지도자들의 생각과 행동의 틀을 깨는 작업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 하나님은 적절한 순간에 세상의 틀을 깨시고 우리의 인생의 틀을 깨시고 우리의 생각의 틀도 깨십니다. 그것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깨져야 할 때 깨져야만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으시는 풍성한 능력과 은혜를 다 누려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깨라고 기회를 주시고 깨라고 명령하실 때 깨야 돼요. 그때 깨지 않으면 성령의 풍성한 은혜와 능력을 누려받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도 큰 흐름 가운데 있습니다. 지금 우리 누감이 사십 년 역사를 뒤로하고 전혀 새로운 차원과 전혀 새로운 규모와 정신으로 전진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지금이 우리의 과거의 생각과 습관의 틀을 깨고서 과감하게 대로를 걸어야 할 때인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틀을 깨야만이 이 뉴욕 감리교를 향하신 성령의 능력과 권능이 그대로 방해받지 않고 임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구약의 틀을 깨시고 우리의 행동의 기준을 바꾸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대목입니다. 오늘 대목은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에요. 예레미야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중요한 대목을 손꼽아라 한다면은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부터 삼십사 절, 오늘 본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본문입니다. 왜냐? 구약 전체의 틀을 깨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입니다. 예레미야서뿐만 아니라 구약 전체를 통틀어서도 가장 신비롭고 가장 의미 있고 가장 파워풀한 그런 성경 구절 중에 하나가 바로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부터 삼십사 절인 것입니다. 본문 삼십일 절을 보시면 선지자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세울 날이 다가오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새 언약, 어떤 언약? 새 언약. 헌 언약이 아니라 새 언약. 성경은 크게 보았을 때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언약의 책입니다. 그 언약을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는, 자세하게 새롭게 하고 설명하고 있는 책이 바로 성경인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시면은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언약을 주실 때마다 우리 사람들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신앙의 틀과 생각의 틀을 깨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새롭게 제시하는 그 틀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그 틀을 잘 기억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언약의 증표도 함께 주신 것입니다. 예를 들어보자, 예를 들어본다면은 노아의 홍수 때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이제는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언약을 하셨습니다. 그렇죠? 하나님과, 하나님은 노아에게 언약을 하셨어요. 그리고 그 언약의 증표로서 뭘 주셨습니까? 무지개를 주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 시대에 오면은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십이 장을 통해서 너의 후손을 바다의 모래같이 많게 하고 또 너희가 약속의 땅을 받아서 땅과 민족을 이룰 것이다 라고 언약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에 대한 징표로 뭘 주셨습니까? 할례, 육체의 할례를 받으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노아와 아브라함은 무지개와 자신의 할례를 보면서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의 시대가 지나고 나서 하나님은 모세 시대에 오셔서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언약을 또 주시는 것입니다. 모세를 불러서 시내산에서 무엇을 주셨습니까? 십계명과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육백십삼 개 율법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율법에 관한 언약의 증표로서 무엇을 주셨습니까? 안식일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까지도 유태인들은 안식일을 지킬 때, 토요일 안식일을 지킬 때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들에게 주셨던 율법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시대는 또 흘러서 신약의 시대가 되면서 하나님은 이제 전혀 새로운 새 언약을 주시겠다고 오늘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 전체를 뒤집어 엎는 그런 구절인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구절인 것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절에서 말하는 보라 날이 이르리니 라는 말씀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인류에게 새로운 언약을 줄 때가 올 것이다 라는 예언적인 말씀입니다. 그런데 삼십삼 절을 보시면은 예수님이 주시는 새로운 언약의 특징은 돌판이나 책 위에 쓰여진 그런 율법이 아니라 어디에? 우리의 마음판 위에 새기시는, 우리의 양심 위에 새기시는 그러한 언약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로써 우리가 성경 전체를 통관하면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은 뭐냐면은 십계명과 율례의 할, 율법, 육체의 할례로 대표되는 신앙생활의 틀이 깨지고 이제는 성령과 마음의 할례로 대표되는 새로운 신앙생활의 틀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하나님은 시대에 따라서 새로운 신앙의 방법을 제시하시고 과거의 틀을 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이렇게 새 언약을 주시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새 언약의 증표로서 성찬식을 우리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잡히시기 전날 밤에 컵을 들고 축사하시고 그 잔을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을 받아 마셔라. 이 포도주는 새 언약을 위한 나의 피니 이 잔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억하라. 그래서 우리는 성찬식을 할 때마다 또 성찬식을 해서 포도주를 마실 때마다 이 포도주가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 언약을 기억하는 의미로, 우리에게 확증적인 의미로 주신 것이구나 라고 기억하면서 포도주를 마셔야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한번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처음에 노아에게는 뭘 주셨습니까? 언약의 증표로 무지개를 주셨고, 아브라함에게는 뭘 주셨습니까? 할례를 주셨고, 모세에 대한 율법의 증표로 뭘 주셨습니까? 십계명, 아니 십계명이 아니라 안식일을 주셨고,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받는 그 은혜에 대한 증표로서 뭘 주셨습니까? 성찬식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때가 되었을 때 우리의 신앙의 틀을 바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많은 유대인들은 마땅히 깨어야, 깨야 할 구약의 틀을 깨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 이 순간까지도, 이천 년이 지난 오늘 이 순간까지도 성령의 능력을 누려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참으로 우리가 얻어야 할 신앙의 교훈이라는 것은 우리 또한 우리의 인생에서 깨야 할 틀을 적절한 순간에 깨지 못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주시고자 하는 그런 은혜와 능력을 누려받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또 한 번 우리의 묵은 헌신과 묵은 고집과 묵은 편견과 묵은 전통을 깨야 할 때입니다. 어떤 연구 결과에 따르면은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을 때 음식 전체의 양 중에서 칠십구 퍼센트만 몸으로 흡수가 되고 이십일 퍼센트는 배설물로 버려진다고 합니다. 그 칠십구 퍼센트의 에너지 중에서, 음식물 중에서 대부분은 우리의 육체를 유지하는 데 사용이 되고, 그 중에서 이 점 오 퍼센트만, 이 점 오 퍼센트만 정말로 그 육체에 필요한 성장과 변화를 위해서 사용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들 신앙생활의 대부분은, 또 우리 신앙활동의 대부분은 신앙의 유지를 위해서 활용이 됩니다. 하지만 현명한 사람은 신앙을 유지하는 것으로서 끝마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이 점 오 퍼센트를 놓치지 않고 붙잡는 사람이 현명한 것입니다. 그럼 신앙에 있어서 이 점 오 퍼센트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열심히 신앙생활 하시고 새벽기도도 하시고 말씀도 읽고 열심히 하시는데 그 모든 것을 집약한 이 점 오 퍼센트, 신앙의 이 점 오 퍼센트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자신이 현재 가지고 있는 신앙의 틀을 과감하게 깰 수 있는 용기인 것입니다. 우리 함께 따라서 해보시겠습니다. 신앙의 틀을 깨는 용기가 필요하다. 많은 경우 틀을 깨는 용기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용기를 가지고 계십니까? 자신이 다시 한번 거듭나야 할 때가 바로 지금인 것을 분별하시면서 과감하게 틀을 깨고자 하는 용기를 받으-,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질문을 명심하심으로 시시로 자신을 점검하고 자신의 좁은 틀을 깨심으로 성령의 넓은 바다에서 성숙의 자유를 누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